반갑습니다. 구월 달에 다가올 가장 핫한 공모주 빅히트엔터테인먼트 비티에스죠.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. 이 주식이 바로 장외 주식에 있습니다. 과연 어느 시점에 장외에 풀리고 상장을 갈 것인가? 개인적으로 구월에 청약을 해서 시월에 상장될 걸로 예상해봅니다. 비티에스, 비틀즈를 능가하는 그룹입니다. 이런 그룹이 바로 이 대한민국에 탄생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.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에스엠, 제이와이피, 와이지 이 삼 사의 영업이익 전체를 다 합쳐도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영업이익 하나를 이기지 못합니다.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상장 시 오조에서 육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비티에스가 이천일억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삼백구십일억을 달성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 년 상반기입니다. 코로나가 극성일 때도 거의 천억 가까이 매출액이 증가했습니다. 이천구백사십억입니다. 영업이익도 백억 가까이 증가한 사백구십칠억. 올 시월은 오프라인 콘서트를 연다고 합니다. 매출 구조, 순익 구조가 무궁무진하게 증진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주식을 비상장 주식, 장외 주식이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나올지 모릅니다. 현재 이 시점에는 아직 주식이 나오지 않습니다. 현재 몇몇 창투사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들이 시장에 팔 가능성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직원들이 일부 가지고 있는 주식들이 시장에 나올 수도 있지만 과연 어느 사람이 행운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부단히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주식을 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이 주식을 구할 수 있겠죠. 공모주 경쟁률은 아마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능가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에 할 공모주 중에 가장 핫한 빅히트엔터테인먼트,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분명 그 속에는 로또의 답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